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에 화장실 변기가 막혔을 때 간단히, 아주 간단히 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다 필요 없습니다. 요거 간단하게 이 방법 쓰시면은 무조건 뚫립니다. 저희 같은 경우는 이게 뭐 저희 가정집 공사 가다 보면은 오래된 집들은 화장실 변기가 많이들 막혀 있어요. 그러니까는 변기 물이 내려가긴 내려가지만은 시원하게 안 내려가는 경우는 변기가 다 막혀 있는 경우예요. 그러니까는 만약에 이렇게 물을 내리면은 이렇게 시원한 소리가 나면서 내려가는 게 정상이에요. 그런데 물을 내려도 아예 뭐 이물질 때문에 막힌 경우도 있고요. 막힌 경우도 있고 가서 물도 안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 물을 내리면은 시원하게 지금처럼 안 내려가고 물이 쭉 올라왔다가 쭉 내려가고 그런 경우도 많아요. 그런 경우도 이 변기 안에 화장지나 이물질로 꽉 찬 경우예요. 그런 경우는 제가 사람 부르면은 5만 원이죠. 그런 거 돈 안 들이고 간단하게 막힌 변기 뚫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이거 보세요. 너무도 간단해요. 요거 뭐냐면은 집에서 쓰는 주방세제예요. 주방세제가 아니면은 액체 세탁세제, 그렇지 않으면은 샴푸, 그런 액체 세제 같은 거 다 괜찮아요. 그거 갖다 이 안에다가, 자, 제가 이거 잘 안 나오네요. 이게 지금 실험하려고 제가 넣었던 건데, 나오네요. 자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번. 12번 정도, 이 정도 넣어주시고, 자, 이렇게 거품 내주세요. 자, 이렇게 거품 내주세요. 자, 이렇게 거품을 내주시고, 한 3분 정도? 예, 3분 정도 기다리세요. 3분 정도 기다리다가 물을 내려주세요. 자, 이렇게 3분 있다 물을 내려주시면은 안 내려갈 수도 있어요. 간단하면, 뭐, 막힌 게 그렇게 심하지 않으면 간단하게 내려가는데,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게 또 안 내려가는 경우가 있어요. 한 번에 안 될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, 자, 보세요. 자, 이렇게, 자, 여기 넉넉히, 예. 예, 넉넉히 이렇게 해주시고, 자, 이렇게 충분히 거품을 내준 다음에 좀 기다리세요. 예. 만약에 아까 3분 기다렸죠? 안 되면 10분 정도 있다가 물을 한번 더 늘리세요. 그러면 내려가요. 그래도 안 내려간다. 그렇다면은 세제를 한번 더 넣으시고 좀 더 기다리세요. 그러면은 내려가요. 그러니까는 만약에 정말 꽉 막혔다. 그러면은 시간을 좀 오래 두세요. 예, 이렇게 오래 두시면은 무조건 돼요. <laughs> 무조건 돼요. 그러니까는 뭐 한 번에서 안 됐다고 포기하지 마시고, 예, 세제를 갖다 이렇게 거품 내 가지고 하시면은, 예, 무조건 뚫리니까요. 한번 집에 변기가 내려가는 게 시원치 않다. 그렇지 않으면 변기가 막혔다. 그런 경우는 이 방법 꼭 사용해 보세요. 그럼 무조건 뚫리니까요. 그리고 변기는 배관이 커서 배관이 막힌 경우는 없어요. 거의 변기는 변기 자체 내에서 막힌 경우예요. 그러니까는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은 간단하게 막힌 변기가 뚫릴 수 있어요. 이거는 뭐 오래전부터 저희 같은 업자들은 알고 있는 사항이고요. 그리고 가정집 가면은 서비스도 많이 해주고요. 많이 해주시고요. 많이 해주고 있고, 그리고 안 뚫린 <laughs> 경우는 아직까지 없었어요. 안 뚫린 경우는 아직까지 없었으니까는 한번 변기가 막혔다. 그리고 변기가 물이 내려가는 게 그렇게 시원한 소리가 안 나고 그냥 너무 막힌 듯이 물이 내려간다. 그러면은 한번 꼭 이 방법을 사용해 보세요. 그러니까 뭐 트리오나 퐁퐁 세제 역할이 아마 구멍을 매끈하게 해줘가지고 막힌 게 수압으로 내려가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100% 다 뚫려요. 예, 100% 다 뚫리니까는 이 방법 꼭 한번 해가지고 잘 한번 활용해 보세요. 이것뿐만 아니라 생활에서 몇 가지가 아니라 많이 있어요. 그 뭐 저 일반인들이 모르는 몇 가지 이런 꿀팁까지 많이 있으니까 제가 계속 동영상에 올려드릴 테니까요. 많이 이용하시고, 예, 한번 꼭 한번 변기 막혔다. 지금 당장 한번 화장실 변기 물 내려가는 게 시원치 않다. 그런 경우는 꼭 한번 실험해 보세요.